아, 오늘도 오십구 회 스피또, 스피또 천 열 장하고 사십 회 스피또 이천 네 장 긁어보겠습니다. 예, 첫 번째 장. 행운의 숫자 이 번. 행운의 숫자 이 번, 이 번, 이 번. 이번에, 음, 첫 번째 장 꽝입니다. 자, 이번에 오십구 회 일 등이 다섯 명이 나왔다고 그러네요. 아직 네 명이 남아있는데 출고율 육십이 퍼센트 정도? 음, 아직 네 장, 총 아홉 장 중에 다섯 장이 나왔고 네 장이 남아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. 진짜 당첨되는 사람들 보면 신기한데 매주 그렇게 나오네. 와. 두 번째 장도 꽝입니다. 음. 주로 복권을 이제 자주 가는 이제 복권 판매점 가거나 아니면 편의점에서도 가끔 사는데 딱히 확률상으로는 둘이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열 장 사면은 그냥 한 세 장, 네 장 그 정도 되는 정도지 어디서도 더 잘 되고 더 안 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어이, 세 장째 꽝, 네 장째, 네 장, 네 장, 네 번째도 숫자 이 번, 음, 팔 번, 구 번, 육 번, 이 빼고 다 나오니, 얍, 아웃, 마지막에 나왔네요. 아, 오 번이 나왔어. 아, 천 원. 일단 첫 번째 당첨. 다섯 번째 스피또. 행운의 숫자 구 번.
음, 과연 어떨지. 그러니까 복권을 사러 자주 가는데, 이제 집 근처로 가는데, 가끔씩은 또 이제 더 멀리 가서 사거나 일 등 많이 당첨 나왔다 그러면은 일부러 가서 사기도 하는데, 막상 가면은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기분 탓인가? 그냥 일 등 많이 나온 데 가서 사면은 뭔가 더 확률이 올라가는 느낌? 뭐 말은 안 되지만. <laughs> 행운의 숫자 구 번. 음. 어이. 행운의 숫자 구 번, 구 번, 구 번, 구 번, 구 번. 어이. 자, 지금까지 한 장 천 원 당첨됐네요. 어? 어디 한번 행운의 숫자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이천만 원. 그래. 어이. 이것도 꽝이고. 일곱 번째 긁겠습니다. 원래 열 장 사면은 세 장 정도 나왔으니까 슬슬 한 두 장은 더 나와야 되는데, 설마 이것도, 이것도 안 되려나? 행운의 숫자 삼 번. 어, 첫 봤다. 어, 이거, 이거 글자가 살짝 보이는 게 느낌이 왔어. <laughs> 이건 천 원이야. 천 원인 거 느낌이 왔지만 한번, 아, 그래. 음, 두 번째 장 당첨. 두 번째 당첨됐네요. 역시 열 장 사면 세 장 정도 천 원이 당첨되는 확률이 유지가 될 것인지. 여덟 번째, 여덟 번째 스피또 숫자 일, 일, 숫자 일이 과연 나올 것인지.
역시 나오지 않았습니다. 아우, 마지막 열 번째 스피또. 과연 넌 될 것인가? 행운의 숫자 팔. 그래, 팔팔하게 한번 음, 가자. 어? 와, 확률 더 떨어졌어? 열 장 중에 두 장 이천 원 당첨됐습니다. 와, 아, 이제 세 장도 안 되는 거야? 야, 씨. 이제 사십 회 스피또 이천 네 장 구매한 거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과연 이거는 또 어떨지. 설마 네 장 중 한 장도 안 되진 않겠지? 음. 행운의 숫자 이십육 번. 음. 음. 이십육 번. 야, 딱 피해서 이십칠 번이 나오고 이십팔 번이 나오고. 음, 첫 번째 꽝이고요. 두 번째, 두 번째 스피또 이천. 행운의 숫자, 행운의 숫자 공팔. 두 번째, 두 번째 스피또 행운의 숫자 공팔 번. 자, 계속 쭉 갑니다. 공팔 번, 공팔 번. 어, 일단 일 등은 안 나오고. 에헤이, 에헤이, 에헤이. 두 번째 스피또 꽝입니다. 세 번째, 세 번째 스피또. 자, 행운의 숫자 삼십육 번. 삼십육 번. 과연 쭉쭉. 음, 아, 오늘은 유달리 성적이 안 좋은가? 한 장이라도 당첨이 나올 법한데 영원 꽝이네요. 음흠. 야, 마지막 사십 회 스피또 마지막 행운의 숫자 십 번. 자, 어, 이거 설마 네 장 중에 한 장도 안 나오는, 야, 그런 똥 같은 일이, 그런 똥 같은 일이, 이야, 진짜 벌어지고 말았습니다. 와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어, 확률 제대로 똥인데? 자, 오늘은 스피또 오십구 회, 오십구 회 열 장 산 거는 두 장 이천 원 당첨되고, 사십 회 네 장 산 거는 전부 꽝이네요. 와, 오늘 지금껏 긁은 거 중에 성적이 제일 안 좋네요, 이거. 그래도 다음에 한 번 더 구매를 해서 열심히 한번 또 긁어보겠습니다. 일 등이 나오는 그날까지. <laughs>